종중에서 소수조합원, 소수 종중원들의 발의를 받아서 종중 대표자한테 요청을 했는데 대표자가 들어주지 않았어요. 그러면 종중 그 소집 발의서를 받은 대표가 스스로 종중총회를 개최할 수 있을 것인가? 이게 뭐가 문제냐면, 민법상 비법인 사단일 경우에는 대표자가 소집 거부를 했을 때 법원허가 신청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비법인 사단의 법리가 이 종중에도 그렇게 적용되는가? 아니다. 여기 종중총회와 관련해서 법원은 특이하게도 발기인 대표가 스스로 개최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종중원들의 종중재산의 관리 또는 처분 등에 관하여 대표자를 새로 선정할 필요가 있어 적법한 소집권자에게 소집 요구를 하였으나 그 소집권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에 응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자석의 임원 또는 발기인이 소집권자를 대신하여 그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. 이게 78년도 판결이기 때문에 이 판결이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종중과 관련돼서는 기존 비법인 사단이나 아니면 도시정비법이나 아니면 집합건물법에서 나오는 그런 총회와 약간 결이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법원허가 신청을 하지 않고 발기인 대표가 스스로 개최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.